나이 들면 잘 잊어버린다. 우리는 뇌의 십 퍼센트만 사용하고 있다. 이런 이야기. 이거 다 오해라고 합니다. 회춘책이 있습니다. 막 이렇게 시간을 들일 필요 없이 바로바로 기억이 났던 시절 돌아갈 수 있습니다. 그 비결로 짚어주는 게 바로 다섯 가지입니다. 자, 코로나가 길어지면서 평소보다 독서 시간이 길어졌다 이렇게 대답하신 분이 사십칠 퍼센트나 됐다고 해요. 그 중에서도 일 년에 스무 권 이상의 책을 읽고 계신 분은 오 퍼센트. <gasps> 와, 정말 많이 읽고 계시죠. 그런데 일 년에 한 권도 읽지 못한다 이렇게 대답하시는 분은 십 퍼센트였다고 합니다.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그래도 책을 열심히 읽고 계시다는 뜻이겠죠. 자, 어떤 책을 읽을까 그 고민을 덜어드리고 또 한 번도 책을 읽지 않은 분들은 책과 좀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링크를 드릴까 하는데요. 자, 엠비씨 아나운서와 예스이십사가 함께하는 이 책 아나, 저는 오늘의 북자키 차미연입니다. 해가 갈수록 한 해 한 해 나이를 먹으면서 저절로 이런 생각 드실 때가 있죠. 아, 내가 정말 예전 같지는 않구나. 어, 이런 생각이 들 때 좀 젊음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떤 분들은 운동도 열심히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영양제를 챙겨 드시기도 하고요. 또 피부 관리도 받고 뭐 이렇게 젊음을 좀 유지하려고 하는데요. 그런데 유난히도 기억력이 좀 쇠퇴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, 깜빡깜빡 할 때 있잖아요. 그럴 때는 뭐 이게 뭐 자연스러운 거지, 어, 나이가 드니까 뭐 그런 거지, 이렇게 좀 어쩔 수 없는 일로 받아들이실 때 있지 않으세요? 나이 드니까 뭐 뇌세포가 퇴화하는 거는 우리 힘으로 막을 수 있는 일이 아니다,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일 텐데, 아니야, 그렇지 않아. 분명히 우리 뇌세포는 더 젊어질 수 있어, 이렇게 얘기해주는 회춘책이 있습니다. 내가 옛날에 반짝반짝하고 총명했던 시절을 회상하면서 내가 옛날에는 전화번호 다 외웠었다? 아니면 어, 어떤 영화 주인공 이름 막 이렇게 시간을 들일 필요 없이 바로바로 기억이 났던 시절, 그런 시절을 자꾸 회상하게 되잖아요. 이 책을 읽으시면 그 시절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. 바로 지금부터 말이죠. 어, 씨엔엔 의학 전문 기자이자 신경외과 의사인 산제이 굽타 박사가 쓴 킵 샤프, 늙지 않는 뇌. 오늘은 이 책을 다뤄볼까 합니다.
자, 요즘에 백 세 시대라고 하잖아요. 이 백 세 시대를 맞으면서 많은 분들이 건강하게 나이 드는 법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으십니다. 그러면서 운동도 하게 되고 참 이 건강을 유지하려고 많이 노력을 해요. 그런데 우리 뇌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떤 점을 노력하나요? 어떤 걸 노력해야 되나? 그리고 노력을 하면 뇌가 건강해지긴 할까? 뭐 이런 그런 궁금증을 가지면서도 뭐 뭔가 애써 할 때는 오메가쓰리 한 알 같은 거 먹고요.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인터넷에서 고스톱 치면서 점수 계산하고 뭐 이러면서 아 그래 난, 나는 뇌를 위해서 뭔가 활동을 하고 있어 뭐 이런 자기 위안을 삼기도 하잖아요. 사실 많은 사람들이 노년에 가장 피하고 싶은 그런 두려운 질병으로 치매 그리고 알츠하이머를 꼽잖아요. 나뿐만 아니라 남을 힘들게 할 수도 있고 또 내 모습을 지킬 수 없기 때문에 이런 무서운 질병 이렇게 생각하는데요. 산제이 굽타 박사는 이 치매와 알츠하이머가 어떻게 다른지도 설명을 해주시고요. 그리고 이런 치매나 알츠하이머가 걸렸을 때 대응하는 것이 아니라 미리 예방하는 법, 그리고 어떻게 걸리게 되더라도 조금 더 천천히 겪게 하는 법, 그런 것들을 얘기해 줍니다. 너무 걱정하지 마라. 우리 뇌는 얼마든지 다시 건강해질 수 있고 또 총명한 상태를 유지해 줄 수 있다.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데요. 여러분도 여기까지 얘기를 들으니까 빨리 방법을 알려주세요. 궁금하시죠? 제가 이 책에 나온 진짜 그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미국 은퇴자 협회가 삼십사에서 칠십오 세의 미국인을 대상으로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구십삼 퍼센트의 사람들이 뇌 건강의 중요성을 인지하고 있으면서도 어떻게 하면 뇌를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지, 심지어 뇌를 건강하게 만드는 일 자체가 가능한지조차 알지 못한다고 한다. 대부분의 사람들은 두개골에 둘러싸여 있는 이 신비한 기관이 만지거나 개선할 수 없는 일종의 블랙박스라고 믿고 있다. 그렇지만 이는 사실이 아니다. 뇌는 나이나 경제적 능력에 상관없이 평생 꾸준히 지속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다. 임상시험과 수십 년에 걸친 연구 결과는 뇌 구조를 마치 근육 단련하듯 강화시키고 세밀하게 조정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. 이 책의 독자들은 기본적으로 신체 건강에 관심이 많을 것이다. 그리고 이 책을 읽고 나면 뇌 건강을 실현시키는 일 또한 가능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이다. 네, 이 책에서 말하는 블랙박스라고 말하는 표현이 정말 와닿죠. 언제나 우리는 인간의 뇌는 좀 신비한 영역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뇌에 대해서는 많이 아는 것 같으면서도 또 자세히는 잘 모르잖아요. 그래서 이 책에서는 제일 먼저 우리가 뇌에 대해서 알아야 할 것들에 대한 설명을 해주면서 또 우리가 이 뇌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점들에 대해서 짚어줍니다.
예를 들어서요, 나이 들면 잘 잊어버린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? 그리고 우리는 뇌의 십 퍼센트만 사용하고 있다, 뭐 십 퍼센트도 안 사용한다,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. 또 남자는 수학과 과학에 적합하고 여자는 공감과 직관적 능력이 뛰어나다, 뭐 육감 뛰어나다, 뭐 이런 얘기잖아요. 그런 얘기도 들어보셨죠? 또 한번 뇌 손상을 입으면 뇌는 회복이 불가하다, 이런 이야기, 이거 다 오해라고 합니다. 그리고 나이 들어도 젊은 뇌를 유지하는 이 슈퍼 에이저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분들의 비결에 대해서도 알려주는데요. 물론 타고난 유전자가 좋으면 뭐 당연히 좋겠죠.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니라고 해요. 그것 못지않게 그분들의 생활 방식이 이 뇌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막대하다고 하거든요. 좋은 습관을 들이면 뇌를 건강하게 유지할 수도 있고요. 또 뇌가 좀 상했더라도 다시 뇌가 젊어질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. 그 비결로 짚어주는 게 바로 다섯 가지입니다. 그 다섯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. 먼저 움직여라. 많이 움직여야 돼요. 움직여라, 발견해라, 느긋해져라, 또 영양을 섭취해라, 또 사람들과 교류해라. 이 다섯 가지 외우셨나요? 먼저 이 중에서 움직여라는 운동이 우리 뇌 기능에 얼마나 많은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줍니다. 자, 그 중에 한 부분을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. 대부분의 사람들은 운동을 체중 감량의 수단으로 간주한다. 물론 틀린 말은 아니다. 그렇지만 운동은 이보다 훨씬 중요하다. 운동은 똑똑한 유전자를 깨우고 정서적 안정을 지원하고 우울증과 치매를 피할 수 있게 해준다. 운동을 한다고 해서 역사적 사실, 복잡한 수학식을 계산하는 방법, 비행기 조종법이 자동적으로 뇌에 각인되지는 않는다. 대신 더 빠르게, 더 명확하게 생각하고 집중하도록 돕는 방식으로 뇌를 활성화시킨다. 역사상 인류는 매일 신체 활동을 해왔다. 인간은 살아남기 위해 움직여야만 했다. 과학은 수백만 년 동안 인간의 게놈이 물리적인 도전 속에서 끊임없이 진화했다는 사실을 증명했다. 나는 학생들에게 이렇게 말한다. 인간은 하루 이십삼 시간을 앉아있거나 누워있다가 한 시간만 체육관에 가도록 진화한 게 아닙니다. 과학은 인간이 분자 단위에서 지속적으로 활동하도록 진화되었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. 야, 이거 듣고 왠지 뜨끔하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. 뭐 격렬한 운동을 하지 않더라도 계속해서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움직여야 된다, 이 얘기를 하시는 거잖아요. 이 치매 위험은요, 사실 과도한 포도당과 인슐린, 그리고 뭔가 혈당 뭐 이런 것 때문에 치매에 걸리기 쉬운 건가 본데요. 계속해서 꾸준히 움직이고 운동을 하면 그것이 좀 조절이 되나 봅니다. 실제로 굽타 박사는 양치질 하듯이 습관적으로 이 가볍게 운동하는 버릇을 가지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는데요. 지금 누워서 유튜브 보고 계신 분들 그냥 누워서 보시지 마시고요. 조금씩 움직이면서 계속해서 움직이면서 유튜브 한번 보시면 어떨까요? 이 운동과 함께 굽타 박사는 어, 나이 들수록 새로운 취미나 배움을 통해서 새로운 발견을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이야기를 해주고요. 또 잠과 휴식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이야기해 줍니다. 우리가 뭐 명상만 생각하는데 여기서는 수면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해주고 있어요. 또 뇌가 젊어지고 건강해지기 위해서 우리가 먹어야 되는 음식은 어떤 음식인지, 어떤 음식은 뇌 건강에 좋고 어떤 음식은 뇌 건강에 나쁜지도 확실히 구분을 해줘서 우리가 먹을 때 인지하면서 먹을 수 있게 설명을 해주시고요. 또 사람들과의 만남이 또 그 만남의 깊이가 얼마나 우리 뇌 건강에 도움을 주는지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줍니다. 특히 이 방법들은 이 굽타 박사가 오랫동안 자신이 실천을 해보기도 한 그런 방법들이라서 뭔가 남한테 권하기만 하면 좀 잘 믿을 수 없겠지만 자기가 그렇게 하고 있다고 하니까 더 신뢰가 가는 것 같습니다. 네, 굽타 박사는 우리가 실천해야 하는 뭔가 좋은 습관으로 다섯 가지를 제시했고요. 또 더불어서 우리가 좀 헷갈리는 치매나 알츠하이머의 증상과 또 치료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알려주는데요. 이 치매나 알츠하이머 진단을 받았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자세히 알려주기도 하고 또 보호자로서 이들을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을지까지 아주 친절하게 설명을 해줍니다. 그러다 보니까 생활 지침서 정도 될 수 있다고 할 수 있을까요? 나는 되도록 많은 사람들이 이 책을 읽고 건강한 뇌를 추구하기 위해 고민해보기를 바란다. 현재 십 대들은 인간 수명의 한계를 넘어 구십 세 이상까지 오랫동안 총명하게 살아가는 첫 번째 세대가 될 것이다. 우리는 개인 맞춤화된 의학, 의학을 혁신하고 보편화할 수 있는 새로운 약 및 치료법의 개발과 함께 인류의 진화에서 새로운 시대의 출발점에 서 있다. 앞으로 변화의 속도는 더욱 빨라질 것이다. 머지않은 미래에 뇌 속을 아주 자세히 들여다보고 문제가 발생하는 곳을 찾아낸 다음 작은 분자나 천연 식물들을 활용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. 우리를 괴롭히는 문제들은 우리가 자초한 것이 많지만 문제를 유발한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기회 또한 만들어내리라 확신한다. 채소를 많이 먹어라, 규칙적으로 운동해라 등 오랜 세월에 걸쳐 효과가 증명된 습관들은 다가올 미래와 결합되어 우리에게 최고의 삶을 제공해 줄 것이다. 당신의 뇌가 항상 건강하고 총명하기를 기원한다.
건강한 뇌를 유지하는 방법, 우리의 뇌를 정확하게 알고 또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이 책 킵 샤프. 막연하게 치매나 알츠하이머에 대한 두려움을 갖는 대신에 어, 아주 낙관적으로 괜찮아질 수도 있어, 그리고 더 좋아질 수도 있어, 이렇게 이야기해주는 이 책을 읽어보면서 지금이라도 적극적으로 내 뇌를 좀 건강하게 만들어주고 또 젊게 만들어주는 그런 방법, 이 생활 속의 습관을 내 몸에 익혀보는 건 어떨까요? 아, 괜한 나이 핑계는 이제 더 이상 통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이 책 하나, 산제이 굽타 박사의 킵 샤프, 늙지 않는 뇌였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오늘 이 책 아나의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한 퀴즈 나가겠습니다. 댓글로 정답 달아주시면 추첨해서 커피 모바일 상품권 전해드린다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우리 뇌를 건강하고 총명하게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주는 책 킵 샤프 함께 했는데요. 그럼 다음 보기 중에 우리 뇌에 위치한 기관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? 보기 드리겠습니다. 일. 전두엽, 이. 후두엽, 삼. 신동엽. 자, 정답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꼭 남겨주시면 추첨해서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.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이 책 하나의 차미연이었습니다.
그 중에 제일 신경 쓰고 계신 거 뭐 있으세요?
저요, 이거 읽으면서 너무 좋았어요. 제가 대부분 하고 있는 거예요.
네, 어,
운동도 하고 있고 뭔가 새로운 활동도 많이 하고 있고 또 맛있는 거 골라 먹고 잠도 잘 자고 또 사람들하고도 끊임없이 교류하고, 그래서 아, 내가 뇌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은 만큼 내가 <laughs> 뇌에 대해서 좀 잘해주고 있었구나, 그런 마음이 들면서 좀 다행이다, 그런 마음 가졌거든요.
어, 맞아요. 음, 네. 음, 소통하고. 음, 다행이다.
사실 저 뇌에 관심이 너무 많아서 어릴 적에 이제 젊은 분들은 잘 모를 수 있는데 엠씨 스퀘어 뭐 이런 거 있었어요.
네.
뇌파로 해가지고 막 더 똑똑하게 해주고 공부 잘하게 해주고 뭐 이렇게 한다는 거.
부의 상징.
그런 것도 막 해보고 싶어 했고, 세계적으로 활동하고 계신 뇌과학자들, 뇌를 전기 회로로 보고 있고, 뭐 이진영 박사님이라고 또 있고 그렇거든요.
음,
그런 분들 유튜브 찾아보면서 정말 응원하고 뇌를 젊게 지키자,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지하고 이러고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뇌 건강에 대해서는 제가 이 다섯 개는 잘 지키고 있는 것 같다. 그래서 좀 기뻤습니다.
오. 고쳐주지 말라고 하는 얘기가 나오잖아요.
음, 네.
저는 그게 제일 좀 와 닿았거든요.
그거 보면서 이 박사님이 정말 따뜻한 사람이구나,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
네, 네, 네.
사실 다른 것들은 과학적인 바-, 뒷받침이 돼 있으니까 뭔가 굉장히 과학도 의학도 이런 느낌으로 이 책을 저는 접근했거든요, 처음에.
음, 맞아. 네, 네네.
근데 나중에 보면서 아, 이분이 정말로 이 뇌를 그냥 우리 몸에 있는 어떤 기관으로 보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살아가는데 우리 인간을 인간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방식으로 뇌를 접근하고 그리고 사람을 대하고 이 책을 쓰셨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, 처음에 자기는 공포작전 싫다 그러잖아요.
음, 네네네.
낙관적으로 얘기하고 싶다고 얘기하는데 그런 것들이 이렇게 쭉 녹아있는 것 같아서 참 좋았습니다.
어떤 분한테 추천해주고 싶으세요?
이 책이요. 어, 오히려 저는 젊은 사람들 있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지금부터.
젊은 사람들한테 지금 하루라도 빨리, <laughs> 빨리 이 책 읽고 지금 그 생활을 좀 이렇게 잘 유지해서 건강하고 길고 생기 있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하고 쥐어주고 싶거든요.
음. <laughs> 맞아, 맞아. 네.
그리고 조금 더 과학적이라기보다는 이렇게 예술적으로 사시는, 그래서 약간 느슨한 삶을 사시는 그런 분들한테 이 책 좀 권해보고 싶어요.
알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